아, 여기 있네. 이제 우리가 광군 잡으러 다니면 되는 거야? <laughs> 광군 잡으러 다니자 이제.
카메라와 눈싸움 30초입니다.
카메라랑 눈싸움 30초요?
네. 준비되셨나요?
네.
준비 시작!
앞에 카메라 감독님 눈을 감으시니까 나도 감고 싶어지네. 같이 해주시면 안 돼요?
10초 지났고요. 지금
안 감았어요. 안 감았어요. 안 감았어요. 안 감았어요. 안 감았어요. 안 감았어요.
25초. 30. 성공!
아, 제가 이렇게 슬프게 게임 해야겠습니까? 제가 이렇게 눈물까지 흘려가면서 게임 해야겠어요?
네.
그 빨리 들으세요. 이거 가게 저도.
알았어, 알았어.
도둑의 직업은 수강생과 일하는 것이다. 그래, 신분이 높은 사람이다. 라는.